자, 이번에는 946번 문제. 0부터 파이에서 그림과 같이 함수 sin 2x 그래프가 있는데 여기 다 안 보일 거니까 내가 sin 2x 그래프를 다시 한번 여기다가 그리겠어. 이렇게 돼 있대. 얘가 y는 sin 2x래. 그럼 주기 얼마? 파이. 여기 얼마? 2분의 파이. 여기 얼마? 4분의 파이. 여기는 4분의 3파이 이렇게 되겠네. Y는 3분의 2랑 만나는 점, y는 3분의 2랑 만나는 점, 여기 좌표 A, 여기 좌표 B 찍어서 얘 x좌표를 알파라 했고 얘 x좌표를 베타라 했어. Y는 마이너스 3분의 2 또 등장하면서 y는 마이너스 3분의 2랑 만나는 이 좌표를 C, 이 좌표를 B라 하면서 여기 있는 x좌표를 감마, 여기 있는 x좌표를 델타 이렇게 얘기를 했네. 자, 근데 이제 묻는 걸 어떻게 하냐면 베타 플러스, 여기다 할까? 베타 플러스 감마분의 알파 플러스 델타를 하라 했으니까 얘 대칭성 이용해가지고 하는 문제인 거지, 맞지? 자, 알파랑 델타랑 먼저 한번 살펴보겠어. 알파와 여기 있는 델타는 어디 대칭이야? 예? 여기 딱 잘라가지고 양쪽으로 대칭이지, 맞지?
뭐랑 뭐가요?
알파랑 델타요.
아, 네.
예. 알파랑 델타.
응.
알파랑 델타는 여기 대칭이지. 즉 알파 플러스 델타를 어떻게 2로 나누면 2분의 파이가 나오는 거잖아. 따라서 알파 플러스 델타는 일단 파이가 되겠네. 다음 베타 플러스 감마도 여기에 대칭이니까. 그러면 이거 역시 베타 플러스 감마도 더해서 2로 나누면 똑같이 대칭축이 되겠네. 그럼 얘도 파이가 되겠네. 1.